네, 이 가을에 정말 가장 잘 어울리는 우리 아름다운 콘서트의 음악 손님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가을 방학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을방학에서 노래를 하고 있는 계피입니다.
네, 가을방학에서 곡을 쓰고 기타를 치고 있는 정밥이라고 합니다.
네. 혹시 굳이 계피로 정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예명을 하나 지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 엄마가 옆에서 계피차를 끓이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때 계피차를 끓이고 계시길래 어? 계피? 이렇게 정하신 거군요. 아우, 쌍화차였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네, 옆에
<laughs> 방금 들려주신 노래가 그 이브나. 이브나는 검색을 해봐도 이게 뭐 특별히 뜻이 안 나오는데 어떤 의미일까요?
네. 이분화는 사실 뜻이 없고요. 계피와 음악 작업을 할 때 파일을 보내줘야 되는데 파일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즉석에서 어떤 단어를 하나 넣었었어요.
아, 그냥 아무 뜻 없이 만든 이브나 이렇게 한 건데 그게 제목이 되어버리고.
네.
예. 그럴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이한 게 가을방학은 말씀드린 대로 없습니다. 근데 가을방학이라고 지으신 이유, 누가 어떻게 지으셨는지.
이제 바비 씨랑 제가 제일 처음에 데모 녹음을 했었던 곡 제목에서 그냥 따왔어요.
아, 그것도 그냥. <laughs> 네, 사실 고민 많이 한다고 좋은 결과 나오는 거 아니거든요. 네. 사실 그 굉장히 그 전 활동도 굉장히 화려하신 분들이에요. 뭐 우리 계피 씨는 브로콜리 너마저 그리고 우쿨렐레 피크닉에서도 계속 활동을 하셨고, 우리 바비 씨는 언니네 이발관을 시작을 하시고 줄리아 하트, 바비빌 등에서 계속 활동을 해오셨고, 앞으로 또 새롭게 계획이나 앞으로의 활동 방향이나 이렇게 좀 끝으로 소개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일단 편안한 음색을 과장되지 않은 방식으로 표현해서 들려드리는데 이제 중점을 둘 생각입니다.
아주 감미롭고 사랑스럽고 멋진 우리 가을방학의 음악과 함께 하시면서 다음 무대 기대하는 마음으로 만나보겠습니다.